그 사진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노력해준 결과물이기 때문에 유독 알찬 프로젝트이지 않나.
그럼 평균 수면 시간은 혹시 어느 정도 되시나요?
잠은 죽어서 자자.
<laughs>
부캐는 누구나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대 부캐등판 세모 황세빈입니다. 이번 부캐등판 시리즈는 학생의 신분을 넘어 다른 부캐를 가진 다재다능한 세종대 재학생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그 첫 번째 게스트로 김남규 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재학 중인 김남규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저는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라는 전국 사진봉사단체의 비영리 법인 대표를 함께 맡고 있습니다.
네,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 대표님을 맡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처음 듣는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혹시 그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는 전국 사진봉사단체로서 사회 소외계층 어르신분들께 무료로 영정사진을 촬영해드리고, 영정사진뿐만 아니라 사진이 필요한 가족들, 그리고 소외계층 가족, 그리고 저소득층 등 다양한 분들께 사진을 선물하는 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촬영 전에 김남규 대표님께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 가져와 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요. 카메라를 가지고 와주셨어요. 혹시 그 의미를 알 수 있을까요?
네, 카메라는 제 인생에서 정말 빠질 수 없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해서 대학생이 된 지금까지 제 인생에서 정말 단짝 친구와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제가 공모전을 통해서 받은 상금 30만 원으로 캐논에서 파는 카메라 중고로 하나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 카메라가 지금의 저를 있게 해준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때부터 사진과 영상의 재미를 들려서 제가 이제 사진 촬영으로 세종대학교까지 오게 되고, 그리고 군생활도 사진병으로 하게 되고, 그리고 현재에는 비영리 법인의 법인 대표로서 사진과 관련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는 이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건가요?
이 카메라로는 이제 어르신들에게 가벼운 스틸 사진을 찍어드리고 있고요. 이제 어르신들의 영정사진을 촬영해드리는 거는 렌탈에서 더 좋은 장비로서 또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남규님의 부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우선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건가요?
2017년 2월경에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한 편의 뉴스를 접하게 되었거든요. 많은 어르신들께서 비싼 영정사진 촬영 비용 때문에 쉽게 촬영하지 못한다라는 뉴스를 접하게 돼서 마침 사진 촬영을 좋아했던 제가 그럼 내가 직접 촬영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청소년이 직접 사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알아보았었는데 나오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전국 단위로 직접 기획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시작됐던 게 이제 현재까지 7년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활동, 과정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단체에서 진행하는 과정이 굉장히 긴데요. 근데 보통 이제 단면적으로 보시기에는 10분 메이크업을 받고 사진을 찍고 끝나는 줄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나 이 촬영을 준비하기 위해서 장비를 대여하고 기부금을 마련하고 봉사자들을 구성하고 어르신분들을 모집하고 요 과정들이 전제되어야 해요. 이 과정이 최소 2주 이상 걸리고요. 그리고 촬영 당일에 장비를 렌탈해 와서 장비를 세팅하고 어르신분들에게 메이크업을 해드리고 사진을 촬영하고 그리고 사진을 선별하는 과정까지가 또 당일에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는 또 보정 작업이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분들께 옷을 합성해드리고 보정해서 그리고 또 액자 구매, 그리고 액자에 인화까지 해서 구매된 액자에 사진을 넣어서 전달드리는 과정까지 길게 보면 한 달 이상이 소요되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사진 한 장의 가치를 넘어서 그 사진을 한 장을 찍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노력해준 결과물이기 때문에 유독 알찬 프로젝트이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영정사진을 찍어준다고 하셨는데요. 어르신들의 반응은 어떠하셨나요?
처음에 우선 사회의 반응을 먼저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청소년들이라는 시선에서 청소년, 청년들 혹은 젊은 세대들이 사진 촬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의 시선은 영정사진을 왜 너희들이 찍어주냐, 그런 거는 연륜이 있으신 분들이 찍는 거다 라고 하는 부정적 시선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그리고 어르신들 또한 나 그런 거 아직 안 찍는다, 그리고 야, 나는 여기서 안 찍을 거야 라고 하면서 거부적인 반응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하면서 의도했던 부분은 10대와 20대가 가진 젊은 시선, 그리고 그 친구들이 가진 밝은 에너지들이 어르신들을 굉장히 기쁘게 만들 수 있고, 요즘 이제 세대가 굉장히 단절돼 있잖아요. 그런데 그 세대의 격차를 넘어설 수 있는 활동을 진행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젊은 에너지로 어르신들께 다가가다 보면 어르신들께서 자연스럽게 긴장도 풀리시고 해맑게 웃으시면서 저희들한테 굉장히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르신들께 연륜을 배우고 어르신들은 저희가 촬영해드린 좋은 사진을 추억으로 간직하게 되는 그런 좋은 시너지가 나오는 활동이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까지 했던 많은 활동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제가 찍어드린 사진과 이 영상이 어떠한 분의 인생을 바꾸고 그리고 그분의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에 가장 큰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요. 제가 올해가 아니죠. 작년이죠. 2023년에 이제 영등포 쪽방 상담소랑 함께 영정사진 촬영 봉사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이제 롯데타워를 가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르신분들 합동 생신잔치라는 테마로서 그 쪽방촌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분들을 모시고 롯데타워에 가서 전망대나 아쿠아리움을 구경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쪽방 상담소로 와서 영정사진 촬영을 봉사하는 것까지가 저희 단체가 맡은 역할이었는데요. 그렇게 롯데타워에 올라갔을 때 어르신분께서 한 분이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 평생 언제 이런 데 올라와 보겠노 하시면서 저한테 사진을 한 장 찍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르신분께서 꼭 제 손을 잡으시면서 이 사진을 꼭 인화해서 전달을 해달라 라고 해서 제가 정말 정성을 다해서 찍어드리고 인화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촬영을 하고 나서 쪽방 상담소로 와서 영정사진을 촬영해드리는데 어르신 한 분께서 또 저한테 메이크업을 환하게 받으시고 예쁜 옷을 입으신 상태에서 앉으셨을 때 이제 저에게 이제 마지막에 쓰일 사진이니까 예쁘게 찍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어르신의 분명 그 어르신이 이제 미소를 띠고 계셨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뭔가 죽음을 준비한다라는 것 자체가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고 그리고 누구나 거부하고 싶은 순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르신께 어르신 마지막 사진이 아니라 오래 사신다는 의미에서의 장수 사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엄청 따뜻한 말씀 전해주셨네요. 네, 남규님 네이버 프로필상에 수많은 수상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요. 제20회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 행정안전부 장관상 금상 수상하셨고요. 평창 세계문화오픈대회 베러 투게더 챌린지 올해 챌린저상, 국방부 군정 UCC 영상공모전 국방부 장관상도 받으셨고요. 이 정도면 몸이 10개는 아니신지 생각이 드는데요. 이러한 부캐 활동을 하시면서 어려움은 없으셨을까요?
가장 큰 어려운 점은 사실 학업과 병행한다라는 것이 가장 큰 어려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생각했을 때 이 활동을 동기부여할 수 있게 해주는 점은 그만큼의 파급력 그리고 변화되는 세상을 보면서 제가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적인 예시로 전국 중고생 자원봉사대회에서 상을 받았던 예시로 한번 들어보면요. 그 상을 통해서 저의 사례가 대한민국의 굉장히 많은 청소년들에게 이제 영상으로 제작돼서 유포가 되었었어요. 배포가 되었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학생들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이런 활동을 보면서 저도 이런 활동에 참여해보고 싶고 또 기획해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가 됐다라는 것을 보면서 저도 굉장히 많은 큰 보람을 느꼈고요. 그리고 베러 투게더 챌린지에서 평창에서 했던 그 사례는 이제 전 세계에서 영향력을 펼친 사회운동가 혹은 사회적 활동가들을 대상으로 한 강연 챌린지였는데요. 거기서도 제가 진행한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 사례를 설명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저희 활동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런 활동을 좀 홍보하고 싶어 하시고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것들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나의 어떻게 보면 작은 이 사소한 활동이 다른 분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그 대상이 어르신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활동을 보는 제3자 입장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점에 굉장히 큰 뿌듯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학업과 병행하는 게 좀 어려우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이제 학업과 그 부캐를 적당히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이 있을까요? <laughs> 네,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잠을 줄이는 것 같아요.
잠을 줄이는 거.
네, 사실 저는 2023년도 기준으로 굉장히 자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학업과 이 제가 좋아하는 이 컨텐츠 제작이나 장수사진 촬영 봉사나 모든 것을 놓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덕분에 둘 다 만족할 성과를 이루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평균 수면 시간은 혹시 어느 정도 되시나요?
제가 2학기 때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었어요. 중간고사 기간인데 딱 영정사진 봉사랑 겹쳤거든요. 그래서 중간고사 시험 공부를 하다가 1시간 자고 촬영을 갔던 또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1시간 잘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가장 큰 보람은 어쨌든 뿌듯함이 그동안 지금 저를 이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한 시간을 자더라도 이제 뿌듯함이 그 수면의 부족을 채워줄 수 있을 만큼 행복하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잠은 죽어서 자자 라는 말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남규 학우님처럼 부캐를 가지고 싶은 사람들이 있지만 이제 남규님처럼 행동력이 부족하다거나 아직 용기가 생기지 않아서 실행해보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혹시 그런 세종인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감히 세종인분들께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사실 저는 제가 가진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나 저도 제가 원하는 거를 현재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듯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세종인분들 또한 부캐는 누구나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현재 안주하지 마시고 도전하시는 것을 저는 가장 추천드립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세종대 학생으로서 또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 대표로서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네, 먼저 두 가지 모두 지향하는 점은 한 가지로 동일한데요. 그러나 일단 각자 먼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학교 학생으로서 앞으로의 김남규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컨텐츠 제작자가 되고 싶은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작한 사진과 영상 컨텐츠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은 것이 세종대학교 학생 그리고 김남규 인생에서의 목표이고요.
네.
그리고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 대표로서의 목표는 세상을 따뜻하고 그리고 더욱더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컨텐츠들을 제가 무상으로 많은 분들께 지원해드리고 싶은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궁극적으로 취하는 방향성은 제가 제작한 컨텐츠 그리고 제가 제작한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온기를 불어넣고 그리고 사람들이 더욱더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은 것이 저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청소년 장기 프로젝트 대표로 활동 중이신 세종대 김남규 학우님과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학우님의 다재다능한 면모를 볼 수 있었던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학우님의 부캐 생활을 저희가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